먼저 형아가 간식 준대.
줄까 이거? 이거?
간식 준다. 얼었어.
고장났어.
<laughs> 바라는 저 엣지 뭐야?
일로 와봐. 일로 와봐. 먹어. 밀어줄까?
형아, 도와줘. 팔이 이상해. <laughs> 또 줘봐.
할 수 있어. 할 수 있어. 가봐. 그렇지. 그렇지. 자.
옳지, 옳지.
옳지. 잘했어. 자, 멀리.
저기 있다. 저기 있다.
여기 있다.
옳지. 옳지, 뛰네. 옳지, 잘 뛰네. 야.
적응 끝.
그러니까 이제 산책 가도 되겠다.
먼지. 자.
가자, 가봐. 옳지.
꼭 아니고 여기. 먼지.
하우스, 하우스, 하우스. 야, 노란색 귀엽네. 이제 가봐. 옳지.